안녕하세요. 임설아 강사입니다. 이번 17강에서는 Part 5의 신유형에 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존 우리 problem, request, advice 그 유형들은 구유형에 맞춰서 진행이 되었다면 이번 신유형에서는요, advice 유형이랑 굉장히 비슷한데 조금 그림이 달라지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그것에 관해서 같이 한번 차근차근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자, 무슨 말이냐면요. 일단 신유형은요, 우리 전화기 그림 대신에 이렇게 그림이 회의하는 상황으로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내가 시험장에 가서 구유형을 만났구나, 신유형을 풀게 되구나, 그 차이는 그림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바로 파악이 가능하시고요. 이 신유형은요, 회의 상황이라고 적혀 있죠. 뭔가 우리가 전화로 불만을 듣고 자문을 요청하고 요청을 하는 그런 것이 아니라 회의 상황 속에서 우리가 이러이러한 상황인데 너의 아이디어는 어떻니? 이런 식으로 묻는 회의 상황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자, 조금 그 의미가 그 상황이 좀 달라져요. 그래서 보통은 한 사람만 얘기가 나왔다면 이 신유형에서는요, 남자와 여자의 대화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게 될 거예요. 물론 이렇게 그림이 나오고 한 사람만 이야기를 하는 경우들도 있긴 하지만 주로 남자, 여자, 남자. 그래서 너의 아이디어는 어떻니? 라고 이제 질문을 하는 경우들이 대부분이고 또는 이렇게 turn-taking이 남자, 여자, 남자, 여자 이렇게 나오는 경우들도 있으니까 아, 이거 갑자기 이야기가 뭐지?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회의 상황 속의 대화식의 상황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우리 답변 전략 역시 똑같아요. 자, 뭐 어떻게 준비 시간 30초 동안은 여러분들이 해결책을 생각을 하셔야 된다. 그 얘기고요. 그리고 한 55초 내에 답변을 모두 완성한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 자, 문제 상황 뭔가 자세하게 기억해서 세밀하게 묘사할수록 고득점을 받는다 라고 얘기를 했었죠. 우리 listening 할 때 그동안은 한 뭐 키워드 3개 파악하시면서 조금 더 자세하게 기억하는 연습 이제부터 좀 해보도록 하시고요. 자, 그리고 우리 제가 정해진 template들 다 얘기해 드렸죠. 즉 problem에서 어떻게, request에서는 어떻게, 좀 어려웠던 advice에서는 어떻게 그런 template들을 기준으로 해서 잘 얘기를 이끌어 나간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굉장히 이 회의 상황은 우리가 기존에 배웠던 advice를 요청하는 경우들이 대부분일 거란 얘기겠고요. 우리 advice가 많이 어려웠다라고 얘기를 했었죠. 즉 이번도 뭔가 회의 상황에서 좀 어떤 아이디어를 요구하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좀 어려울 수 있다라는 얘기겠고요.
자, 2015년 문제들을 조금 뽑아와 봤는데요. 한번 아이디어들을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예를 들어서 우리 직원들이 회의 저기 태도가 별로 안 좋아. 업무 태도가. 혹은 뭐 타이를 매야 되는데 타이를 매고 오지 않아. 이런 규정 위반 문제들에 대해서 너는 어떻게 생각하니? 아이디어 없을까? 얘네들이 규정 잘 지키게 하는 그런 생각, 아이디어 없어? 라고 자문을 요청하는 경우, 또는 시설 고장이나 주차 공간 부족에 대한 해결 방안을 요구하는 경우, 즉 이 지금까지 우리 advice request에 관한 유형이랑 굉장히 비슷해요. 차이점은 남자 여자 남자 여자 이렇게 뭔가 회의 상황으로 변환됐다라는 거, 그 차이밖에 없어요. 즉 template은 그대로 따라가 주시면 된다는 얘기겠고요. 자, 그리고 경험이 많은 직원이 있고 그리고 또 전문 지식을 잘 갖춘 직원이 있는데 우리 고객 미팅할 때 누구 보내야 될까? 어떤 놈이 괜찮을까? 너 생각은 어때? 라고 역시 자문 선택을 요청하는 경우들, 또는 비싸고 기능이 다양한 복합기가 있고요. 또 이제 저렴한 프린터가 있는데 어떤 걸 구매하면 좋을까? 라고 이제 우리에게 또 자문을 요청하는 경우들이 있었습니다. 아이디어들 한 번씩 생각해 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우리 example 미리 한번 들어보셨나요? 그냥 남자, 여자, 남자, 여자 대화가 바뀐 것 뿐이죠. 역시 여러분들 키워드를 잘 세 가지를 뽑아내셔야 되겠고요. 남자, 여자가 오고 가다 보니까 대화가 그래서 이제 뭔가 키워드 찾기가 조금 더 어려웠을 거라 생각이 드네요. 하지만 항상 초반부 however 그리고 so 이런 부분 잘 잡아내시는 연습해 보도록 하시고요. 자, listening 이거 이따가 같이 스크립트 분석해 볼게요. 지금 보시듯이 남자, 여자 그 앞에 다시 남자, 여자, 이렇게, 여자 이렇게 나오죠. 여자, 남자, 여자 이런 식으로 대화가 이끌어간다. 그 차이인 것 뿐이죠. 그래서 answer 보시면요. 우리 advice에서 봤던 그 template이랑 똑같아요. 그래서 뭔가 오늘 또 새로운 advice 뭐 template 배우는 것이 아니라 advice 유형을 그대로 똑같이 써주시면 되는 거고요. 자, 인사 우리 정해놨죠? 안녕 누구야? 난 누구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고 또 이제 이 경우는 회의 상황이니까 안녕 sir 이렇게 얘기하신 것보다는 안녕 누구야 좀 더 친근하게 우리 coworker들, 우리 동료들에게 얘기하듯이 인사 시작하시면 좋겠고요. 자, 내용 요약 우리 항상 키워드 3개 뽑아서 얘기하시는 거, 그리고 아이디어 우리 그 30초 동안 열심히 생각한다 라고 얘기를 했었죠. 아이디어가 많이 생각이 나시면 더 좋겠고요. 한 가지밖에 생각이 안 나신다면 예시를 들어서 나도 그렇게 해봤는데 이게 좋더라 이런 표현들 외우신 거 기억나시나요? 그런 것들 한번 해보도록 하시고요. 마무리 뭐 질문 있으면 다시 전화해 이렇게 마무리 하시면 좋겠죠? 자, 그래서 우리 template advice 유형이랑 똑같다라는 거 생각하시고요.
Actual test 1, 2 우리 그대로 연습해 보시면 좋겠고요. 바로 풀이 들어가도록 할게요. 오늘 수업은 별로 길진 않아요. 자, 그래서 음성 정보 같이 갈까요? I have one final issue we need to discuss in today's meeting. 오늘 미팅에서 우리가 discuss 해야 되는 마지막 이슈가 있어 하면서 여자가 대화를 시작하죠. It is about the manager position for our branch. 우리 branch에 우리 매니저 포지션에 관한 거야. 항상 이 part 3, 파트 5의 신유형은요. It is about 하면서 something, topic어를 얘기를 해주거든요. 그래서 안녕, 누구야? 나는 너의 그 무엇에 관해서 전화를 했어. 이렇게 시작한 게 좋아요. About 뒤에 잘 들어주세요. 자, 그리고 as you know 하는 순간 상황 전개되는 거죠. 바로 또 기억하셔야죠. A few days ago, James, our manager, quit without giving any prior notice. 어떤 미리 사전 통보도 없이 그냥 얘가 일을 그만둬 버렸어. 이게 문제죠. 문제 발단이죠. 그래서 we've been looking for someone to replace him. 그를 대신할 누군가를 찾고 있었는데 but 나오죠. But we need someone right away. 우리 지금 누굴 찾고 있는데 지금 당장 필요해. We don't have a lot of time. 그래서 누군가를 새롭게 고용하는 것보다는 I'd like to have one of our own at the Everwell branch fill the position. 그래서 우리 이 새로 밖에서 누군가를 고용하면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우리 이 branch 안에서 우리 자신 우리의 직원들 중에 한 명을 fill 채우고 싶다. have 사역동사죠. 사역동사 채우게 하고 싶다. 이런 식의 문장 구조가 됐던 거고요. 자, 그랬더니 남자가 one of our staff at our branch, 우리 branch에 한 명 스텝을 한다고? That sounds good. 이거 괜찮네. But all of them don't have enough experience as a manager. 매니저로서 많은 경험이 없는데 most of them have worked 3 years at most. 그 많아봐야 얘네들 3년 경험이고요. 그리고 including working years from other companies. 우리 회사가 아니라 다른 회사에서 일했던 그게 뭐 한 3년 정도의 경험을 가진 애들밖에 없는데? 라고 얘기를 했고요. 자, 그랬더니 여자가 또 이제 얘기를 하죠. Oh, well, that's why I need some ideas to decide whom to choose for the manager position. 우리가 매니저 포지션에서 누구를 선택해야 되는지에 관해서 결정하려는 아이디어가 필요한 거야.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We can't leave it open for too long. 너무 길게 그렇게 공석으로 놔둘 수는 없어서 so 나오죠. I'd like everyone to come up with a way to pick the right person for the position. 그 포지션에 관해서 그 괜찮은 사람을 고를 수 있는 방법을 come up with 아이디어를 고안해내다 이런 뜻이죠. 아이디어를 좀 고안해냈으면 좋겠어. 이런 의미였고요. 그래서 나에게 전화 좀 해줘. 해결책 가지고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그럼 여러분들 머릿속에는 아, 얘네들이 지금 회사에서 뭔가 직원이 한 명이 그만뒀는데 근데 그 포지션을 지금 당장 회사 내에서 채워야 되구나. 그리고 얘네들이 그 회사 내 사람들을 채울 아이디어를 얻고 있구나 라고 얘기를 하셔야 되겠죠. 그럼 첫인사 가도록 할까요? 안녕, 누구야 하면 되겠죠? Hello, this is 설라. 이름 기억 못 하실 것 같으면 sir 이런 거 붙이지 말라 했어요. 우린 동료거든요. 그래서 sir 이런 거는 의미적으로 좀 예쁘지 않고요. 안녕, 나는 설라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고요. 전화건 목적, 난 네 메시지 확인했어. 얘기해 볼까요? I'm calling about the issue discussed in the morning. 아침에 얘기가 됐던 너의 그 이슈에 관해서 전화를 했어. 이렇게 얘기한 문장 외워두세요. 자, 그 다음에 우리 요거는 이제 파트 5의 새로운 유형, 신유형에서 쓸 수 있는 전화건 목적에 관한 표현이니까 외워두도록 하시고요. 자, 그리고 키워드. So I understand that 내가 이해한 거는 the current manager quit. 현재 매니저가 그만뒀다고. And you need to find someone to replace him. 너는 그를 대신할 누군가가 필요하다고. Replace, 뭐를 대신하다, 교환하다라는 의미도 있지만 사람의 일을 대신하다라는 의미도 있죠. 그래서 and you want to select someone from our branch, right? 그래서 너는 우리 중에 누구랑 우리 회사에 우리 branch에서 있는 누군가를 고르고 싶다고, 그치? 맞지? 라고 이제 paraphrasing을 시켜주고 있죠. 자, 그리고 아이디어 제시 어떤 식으로 갔는지 한번 볼게요. 아이디어 두 가지를 제시를 했거든요. 일단 먼저 well, first of all. 자, 뭔가 시간 끌 때 well, let me see 이런 식으로 좀 더 시간을 끌어주셔도 되겠고요. First of all 이런 표현들은 항상 이제 부사들 잘 써주시면 문장 조금 더 예뻐지죠. You should review the resumes of each employee. 모든 직원들의 resume를 한번 리뷰를 해봐. And check their work experience. 얘네들의 일의 경험들을 한번 딱 체크를 해보면 되잖아. Some staff members might have experience as a manager. 매니저로 아마 경험이 있긴 할 거야. And then you can set up interviews with them. 걔네들이랑 인터뷰하면 되잖아. 그럼 되겠고요. 또 다른 아이디어 하나 더. Or how about having the staff recommend some candidates? 스태프들에게 후보자들을 추천을 받는 건 어떨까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 제안하는 표현 하나 외워두세요. You should 라고 얘기를 했으면 두 번째는 how about ing죠. 자, 이런 식으로 문장 구조 쓰는 연습 좀 해보시고요. 자, 그리고 이제 추천 좀 받는 거 어때? And then you can choose from there. 거기서 너가 선택하면 되잖아.
That way you will be able to pick the right person for the position. 그래서 너 그 자리에 대한 괜찮은 사람을 고를 수 있을 거야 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자, 마무리. Well then, if you have more questions, please call me back 하면서 이제 마무리를 하고 있죠. 그래서 역시 마무리 항상 정해놨고요. 우리 이런 표현들 쓰는 방법 그리고 아이디어 같이 가지고 가시면 되겠네요. 자, 그리고 actual test 1 같이 가볼까요? 자, respond. 이 화면에 이렇게 나오겠죠? Respond as if you are a member of this company. 우리는 이 회사의 멤버처럼 생각하시고 대답을 해라. 이런 얘기였죠? 화면에는 항상 회의 상황의 그림들만 주어지게 된다. 그 얘기였고요. 자, 여자가 먼저 대화를 시작하네요. 우리 상황 전개부터. I have a final issue we need to discuss in today's meeting. It's about 뒤에 잘 들을까요? The technicians. 기술자들에 관한 것이야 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As you know 하는 순간 우리 또 그 뒷문장이 키워드라는 거. We send out our technicians to our customer homes and office. 우리가 고객의 집과 어떤 사무실에 technician을 보내요. 뭐 하기 위해서? To install and set up the appliance. 이제 어떤 가전기기들을 설치하고 setting up 하기 위해서 we sell, 우리가 파는 어디에서? At our store, 우리 가게에서 파는 그 appliance를 설치하고 set up 하기 위해서 홈에 이제 우리 technician을 보낸다라는 얘기죠. 이게 일단 상황이죠. 우리 technician이 간다. 그 얘기까지 하시고요. 자, 그래서 it is a very important part of our service. 우리 서비스의 아주 중요한 파트입니다. Since, 왜냐하면요, it is quite difficult for customers to do it by themselves. 얘네들 스스로 하는데 굉장히 어렵거든요. However, 나오네요. However, a few days ago, 며칠 전에요. I got a report from our customer service manager. 우리 customer service manager로부터 리포트를 받았는데요. 뭐라고 얘기하는 거냐면 there have been some complaints about the service of the technicians. Technician에 대한 불평에 관한 그런 불만들이 있다라는 것을 얘기를 하는 리포트를 받았대요. 그쵸? 자, 그래서 report there were some complaints. 고객들이 불평을 한다라는 얘기죠. 자, 그래서 남자가 complaints directly from the customers. 고객으로부터의 그 불만 말이야. What was it about? 무엇에 관한 건데? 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여자가 얘기를 하죠. It was about their attitude. 그들의 행동에 관한 거야, 태도에 관한 거. Some customers were very upset. Upset 됐어. 왜냐하면 technicians weren't on time. 제 시간에 안 와. 그리고요, not only that, 그것뿐만이 아니라 some even complained about them being very unfriendly. 얘네들이 너무 불친절하대.
So we need to deal with this the problem immediately. So 뒤에 항상 키워드죠. 자, 이거 빨리 해결해야 돼. If not, 그렇지 않으면 it will directly affect our sales. 우리 영업에, 우리 판매에 영향을 미칠 거야. And that's the last thing we want. 우리가 원하는 마지막 거고. So please come up with your some ideas to solve the problem and call me later with it. 나중에 이거 해결책 좀 생각해서 전화해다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일단 여러분들은 technician에 관한 거라고, 그래서 너희 고객들이 technician들이 보통 고객한테 가는데 technician들이 지금 뭔가 문제가 있다고, 그래서 너가 아이디어를 원하는구나 정도는 얘기를 해 주셔야 되겠죠. 대신 뭐 좀 더 attitude에 관한 거라고, 늦는다고, 불친절하다고 이런 얘기 좀 더 세세하게 이끌어가는 연습 좀 더 하자라고 얘기를 했었고요. 자, 첫인사 어떻게? Hello, this is 설라. 이렇게 얘기하시면 되겠죠? 자, 우리는 같은 회사 직원이기 때문에 sir 붙이지 않아요. 자, 전화건 목적 우리 아까 외운 표현 하나 써볼까요? I'm calling regarding the issue you talk about in the meeting. 그대로 우리 신유형에서 써먹을 수 있는 외우는 전화건 목적 표현이고요. 자, 키워드 합시다. I understand that you send down your technicians to your customers' homes and offices to install and set up the appliance you sell in your store. 이거 문장 그대로 다 얘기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I understand you send down your technicians to your customers 까지만 얘기하셔도 괜찮아요. 자, 그 다음에 keyword 2. However, some customers are complaining about the technicians. 이제 그 technician들에게 불평을 가지고 있다고 saying they are late and also unfriendly. 조금 더 자세하게 얘기해주고 있죠. 이런 표현들이 좀 더 고득점 갈 수 있다라는 얘기겠고요. 자, 그래서 너가 도움 원한다고. So you're wondering how to resolve this issue. 어떻게 resolve 하는지 알고 싶어 한다고 이렇게 얘기하시면 좋겠죠. 그래서 이런 표현도 역시 외워두시면 키워드 3에서 그대로 쓸 수 있겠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아이디어 우리 어떻게 할까요? 이제 예전에 우리 파트 3에서 직원 교육 했을 때 어떻게 직원의 태도에 관한 문제가 나오면 교육시킬게 하시면 되잖아요. 그쵸? 그 아이디어 그대로 따올게요. Well, first of all, how about having a training session for the technicians? Technician들을 위한 이 training session을 가지는 것은 어떨까? How about, what about 표현으로 이제 얘기를 했고요. Well, first of all 이런 표현들은 우리 항상 같이 외워두시면 좋은 표현이라고 얘기했었죠.
자, 그래서 we can remind them to be kinder, 좀 더 친절해지게 하고 more polite, 좀 더 예의 바르게 to customer들에게 이렇게 예의 바르게 할 수 있도록 remind 시켜줄 수 있잖아. 그리고 예전에도 내가 한번 해봤는데 효과가 있더라. 또 이런 식으로 풀어가셔도 좋겠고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아이디어. Also, there should be penalties for those 누구를 어떤 사람들에게는 페널티죠. 우리 벌금형을 벌금을 내게 하자. 어떤 사람들 who are late and unprofessional. 자, 늦거나 또는 전문적이지 않은 사람. 프로페셔널이 전문적이니까 전문적이지 않게 행동하는 누군가들에게는 페널티를 부과하도록 하자. And a reward. 이번에는 보상을 주자. 어떤 사람들 for those 누구 who provide good service. 좋은 서비스를 주는 사람들에게는 상을 주고 나쁘게 행동한 애들한테는 뭔가 벌을 주자 이런 얘기였죠. 그래서 I'm sure the technicians will start being more punctual and responsible. 그럼 나 확신해. Technician들이 will start 시작할 거야. 좀 더 punctual은 이제 그거죠. 시간을 엄수하는 이런 뜻이고요. responsible 책임을 가지는 이런 의미죠. 전부 좋은 단어니까 좀 외워두세요. 그리고 자신의 어떤 특징을 이제 나의 장점을 얘기하기에도 굉장히 좋은 단어거든요. I'm punctual person 이러면 저 굉장히 저 시간 잘 지키는 사람이에요. I'm responsible. 저 책임감이 있는 사람이에요. 이런 뜻이니까. 그래서 마무리 인사. Well, there are just some of many ideas. 많은 아이디어 중에 하나 몇몇 가지였어. So please call me if you have any questions. 질문 있으면 언제든지 전화해. Bye. 이러면서 끝을 내주는 거죠. 그래서 아이디어 그리고 여러분들이 같이 쓸 수 있는 표현들 역시 같이 공부하시면 좋겠고요. 자, Actual Test 2 드디어 마지막이네요. 자, respond as you are a member of this company. 이 회사의 마지막 멤버인 것처럼 대답을 해라. 남자에 대해서 시작되네요. Another topic I'd like to discuss is the employee lounge in the office. 자, 일단 첫 번째 employee lounge in the office에 관한 토픽어가 주어지게 되네요. As you know, 뒤에 항상 keyword one 나온다 했죠. We renovate our storage space to a small coffee lounge for the employees. 우리 작은 창고를요, 지금 작은 그 커피 라운지로 만들었어요. 이런 상황 표현이죠. However 하면서 문제 나오죠. We have a slight problem. 무슨 문제냐?
I stopped by the lounge today. 오늘 라운지에 쫙 들렸는데 I was disappointed. 나 너무 실망했어. There were crumbs on the tables, tea bags and snacks wrappers lying everywhere. 테이블, 티백, 뭐 스낵 wrapper 이런 거 할 것 없이 모든 곳에 놓여 있는데 여기 crumbs가 있었어. Crumbs는 어떤 작은 먼지, 부스러기 이런 뜻이죠. 그래서 and the cups were dirty. 컵은 또 너무 더럽더라. And seems like they haven't been washed for days. 며칠 동안 씻지도 않은 것 같았어. 그래서 여자가 이제 이게 문제죠. 라운지를 지금 만들었는데 거기 너무 더럽다. I guess the staff is so busy working. 스태프들이 일한다고 너무 바빠서 they don't have time to clean up the mess. 그 더러운 거를 clean up 할 시간이 없었구나. But I was wondering if it is possible to ask the cleaning lady to clean the lounge too. 자, 그래서 청소부 아줌마에게 이 라운지도 청소해 달라고 얘기하면 안 될까? 라고 여자가 아이디어를 제시했는데 남자가 얘기하죠. No, that is not an option. 그거 옵션 안 돼. She already has a lot of areas to cover. 그녀는 벌써 커버를 해야 돼. 청소를 해야 돼. 많은 구역들을 가지고 있어서 and we need to find a way to the staff clean up after themselves. 걔네들이 스스로 이제 clean up 할 어떤 방법을 찾아내야 돼. 이런 얘기죠. We need to, we have to 이런 것들이 역시 마지막 요청 상황이란 얘기죠. 그래서 이제 마지막 그 해결 방안을 요청하는 키워드 세 번째였고요. 자, 그래서 아이디어 있으면 얘기해줘 라고 얘기를 했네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라운지, 커피 라운지가 만들어졌다고, 근데 그게 너무 더럽다고, 그래서 우리가 그걸 어떻게 청소할지 그 아이디어를 너가 요청했구나 라는 정도는 얘기를 해 주셔야 되겠죠. 자, 그래서 대답 첫인사. 안녕 얘들아, 난 누구다 라고 하면 되죠. Hello, this is 설라 라고 얘기를 했고요. 전화가 목적, 우리 아까 Actual Test 1 example에서 외웠던 표현 그대로 쓸까요? I'm calling about the issue you discussed in the meeting 라고 얘기를 했고요. 자, 그리고 keyword, I understand that we renovate our storage space to a small coffee lounge for the employees. 그러니까 우리 회사니까 you 하기에는 좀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storage room을 커피 라운지로 바꿨는데 근데 however, the employee lounge is very dirty. 근데 얘네들이 너무 더럽다고 이곳이. 그래서 and you need some ideas on how to have people keep the lounge clean, right? 이렇게 물은 거죠. 그래서 이거는 이제 어떻게 사람들이 라운지를 clean, 형용사 이렇게 나온 거죠. Clean하게 만들 것인지에 관해서 이제 원한다고, 어떻게 하는 아이디어들을 원한다고 라고 했고요. 자, 그 다음에 해결책에 대한 아이디어 한번 볼까요? Well, first of all, 그대로 또 들어가죠. We could post a notice about this on the lounge wall. 왜냐면 너가 이렇게 하는 거 어때? 근데 우리는 같이 회사 사람이니까 we라는 주어를 좀 써줬고요. Post a notice, 이제 공지를 붙이다 라는 표현이죠. 외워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벽에 이 공지를 붙이는 거 어때? In the notice, 이제 그 notice에는 we should mention the importance of keeping it clean. 그래서 그 notice 공지 안에는 우리가 mention 언급을 해야 돼. 중요성을요. 어떤 중요성? 이 라운지를 clean하게 유지하는 것의 중요성을 언급하는 게 좋겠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아이디어. 자, 이런 아이디어는 여러분들이 항상 많이 쓸 수 있는 표현이에요. Also, how about sending emails and text messages to the staff? 회의 상황에서 항상 쓸 수 있는 표현이죠. 이메일이나 문자 메시지를 스태프들에게 보내는 건 어때? 라고 얘기를 하죠. How about? 이라는 표현으로 썼고요. 자, 뭐 하면서 reminding them of this matter. 이 문제에 관해서 그들에게 이제 remind 시켜주면서 then I'm sure the staff will be aware of this issue. 그러면 얘네들이 이 이슈에 대해서 알 거고 and will start cleaning up. 얘네들이 이거 청소하지 않을까? 그래서 well then, if you have any further questions about my ideas, please call me back anytime. Bye 하면서 끝나시면 되겠죠. 역시 끝인사 외워두도록 하시고요. 자, 아이디어 역시 받아가시면 좋겠죠. 자, 그래서 우리 여기까지 이제 신유형까지 같이 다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제가 이후에 파트 3랑 5의 신유형에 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연습하는 시간을 좀 만들어 봤고요. 일단 파트 5 listening 그리고 뭔가 해결 아이디어들 생각하시느라 많이 힘드셨을 것 같은데 우리 이제 연습 좀 많이 하셔야 되는 부분이란 거 아시겠죠? 자, 그리고 다음 시간부터 파트 6 드디어 마지막 유형 들어가게 될 거니까 지금까지 하신 거 꼼꼼히 잘 정리하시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